보돌이. 안녕하십니까, 뽀돌입니다. 오늘은 이제 10월 13일이고요. 금요일입니다. 근데 옛날 공포 영화 중에 13일은 금요일이라는 13일은 금요일이라는 영화가 있죠. 공포 영화입니다. 그래가지고 막 한 사람이 막 이제 캠핑 온 남녀들을 막 한 사람씩 한 사람씩 <laughs> 그래가지고 몰래 죽이는 그런 내용인데요. 그래가지고 옛날에 저 어렸을 때 많이 봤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하면 별로 안 무서운데, 13일은 금요일은 안 무서운데, 그 당시 저는 어렸을 때는 아주 무섭더라고요. 그 영화가 아주 무섭더라고요. 요새는 사람들이 막 이제 하도 공포스러운 걸 막 많이 접하고 사니까는 공포 영화를 개봉 잘 안 합니다. 근데 공포 영화도 추억의 영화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 동영상 제목은 13일은 금요일 이모저모 이렇거든요. 13일은 금요일 이모저모입니다. 네, 제 얘기 시작할게요. 오늘은 13일은 금요일입니다. 어제 저녁 늦게 저희 아버지 기염씨께서 부산 우리 집에 오셨습니다. 물론 그때 저는 잠을 쿨 자고 있었습니다. 어제 저는 침대에 엎드려서 스마트폰을 띡띡하고 있었는데, 아유 그냥 뭐 자야지 이것도 아니고 그냥 그 상태로 그냥 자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게 가능한 이유는 저는 이제 방에 조명을 안 해놓고요. 조명 안 해놓고 그냥 이제 수면등 하나 켜놓고 있거든요. 그냥 수면등이라고 제가 최근에 샀는데 수면등 켜놓으면 잠을 잘 수 있거든요. 이제 불 켜놔도요. 불 켜놔 잠을 잘 수 신기한 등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조명도 잠자기 좋도록 조명을 은은하게 이렇게 이게 됩니다. 그만 켜놓고 그냥 누워있으면 잠이 그냥 옵니다. 그러려고 수면등을 제가 샀는데요. 그래가지고 수면등 켜놓고 스마트폰 띡띡하고 그러다가 어제 그냥 자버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에 잠에서 깨니까는 저는 침대에 엎드려 있었고요. 저희 머리맡에는 스마트폰과 블루투스 스피커와 안경이 놓여져 있었습니다. 제가 그래도 안경 쓴 채로 자지 않고 안경을 벗어 놓았는가 싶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저는 스마트폰을 충전기에 연결해 놓고요. 전력이 60% 남았더라고요. <laughs> 60% 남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뭐 밤에 이제 잠자리에서 일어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스마트폰 챙기는 일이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저도 스마트폰을 이제 충전이 이제 까딱까딱 해가 60% 남아 있어서 충전기 연결했습니다. 연결하고 옷을 갈아입고 화장실에서 볼일 보고요. 세수하고 약을, 아침에 되면 약을 좀 먹거든요. 변비약하고 그래가지고 아침약 좀 먹습니다. 아침약 먹고 그 6층 엄마 방에 올라갔습니다. 왜냐면요, 아침 얻어먹으려고요. 아버지 서재에 가보니 아버지께서 계시더군요. 아버지께서 동영상 작업을 하고 계시기에 저는 배경음악을 좀 골라드렸습니다. 그렇게 오늘 오전에 그냥 밥 먹고, 아버지는 또 왜 이제 부산에 오셨다면요, 체육대회 행사 때 아버지 아는 분들 계시는데 동영상 좀 찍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받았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부산에 오신 겁니다. 그렇게 아버지께서는 오셨고 오늘 저녁에도 오실 거고요. 저는 오늘 점심 챙겨 먹고 그 다음에 오후에 저희 어머니랑 다도 한번 하고 차 한잔 마시고 그렇게 살 겁니다. 네, 저 얘기 마쳤고요. 시장한다고 수고하셨습니다. 뽀돌이였습니다.
랄랄랄라 뽀다리 랄랄라 뽀다리 랄랄라 뽀다리 랄랄라 뽀다리. 귀염.